뭔데? 인스타 올리려고?
오늘도 커피를 시작하는, 자, 신포시장으로 갑니다. 오케이. 여전히 날씨가 더워요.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신포시장이요.
왜 가죠?
민어회 먹으러요. 덕적식당 갑니다.
거기를 지금 걸어가고 있죠?
네, 미친놈들이에요.
너무 덥죠?
네, 사십 분 거리예요.
근데 가다 보면 금방 가. 생각 없이 땀 흘리면서 걷다 보면 금방 가.
매미가 겁나 울고 있습니다.
아, 송충이 저기 발견했어.
왜?
만져봐.
만져. 오! 뒤집었다. 우리에게 친밀감을 표시하고 있어.
와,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귀엽, 어, 귀여워.
어. 음, 나 근데 송충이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어.
뭔데?
중학교 때, 아, 어, 중학교 때 학교 가는 길에 송충이가 그냥 길 가다가 후두두둑 떨어져.
응. 응.
근데 비 온다, 오빠?
비가 와버리네. 공속경보! 공속경보!
우산을 찾자. 여기 있다, 우산.
아, 술 마시.
그거?
아니, 검은색.
어. 무조건 검은색이지.
그거? 작은 거?
어, 씨, 왜 이렇게 비싸?
얼만데?
만 오백 원.
어우, 씨, 비싸.
뭐야?
자?
그냥 맞고 다닐까?
그럴까?
소나기 아닐까?
응. Yes. 맛있겠다.
맛있겠다. <laughs> 찌찌뽕. 많이 오는데?
그러니까. 버스 탈까?
아, 우리의 모험은 이제 시작인데.
그냥 비 안 와.
아, 찌찌 보여. 동인천? 그 인천 일 호선이야?
럭키 비키잖아.
지하철.
결국 지하철로 피신.
근데 한정거장이야. 아무도 없어.
이거라도 어디야?
여기는 되게 사람이 별로 없다.
겁나 조용하지.
어.
여기도 겁나 조용해.
되게 이상해. 맨날 일 호선만 타다가 여기 오니까 이상해, 느낌이.
맞아. 더운데.
뚱뚱한 사람들이 가장 많은 지역은 신포동. 예.
언제지? 뭐야?
천국으로 입장하는 계단 같아.
맞네. 아, 빛난다, 빛나.
야. 그쳤나요? 오! 그쳤어, 그쳤어. 어, 그쳤어. 좋아. 여긴 진짜 사람이 없다.
여기는 거의
무슨 귀신 동네 같아. 어, 여긴 뭐냐? 중국집인가?
그거네.
차이나타운이네, 여기.
어, 그거 밀항.
여기 차이나타운이네.
밀항.
아, 밀항! 어, 근데 진짜 항공기 배 티켓 파면.
어, 밀항. 무서워.
아, 조용히 해.
우리 여기.
만두 되기 싫으면 조용히 해.
<laughs> 그런 말 하지 말어.
너로, 야, 너로 만들 만들면 진짜 왕만두 <laughs> 만들겠다, 야.
그럼 쭉 가면 됩니다.
아, 여기 다, 요즘에는 밀항이 다 이렇게 합법적으로 이렇게 가게까지 내가지고 한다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어, 뭐야?
사람 떨어지고 있어 이러다.
오, 굉장히 익사이팅한 동네네요.
이거 오독이.
아, 로또.
아, 맞네.
또 안 샀다. 근데 이미 지났어.
아, 아니야, 토요일이야.
오늘 토요일이야?
어, 오늘 토요일이야.
나 오늘 일요일인 줄 알았지 뭐야.
행복해 럭키 비키잖아.
어머 세상에, 나 일요일인 줄 알았지.
럭 바로 벌었다.
아싸, 하루 벌었다. 이렇게 난 벌어먹고 살아.
왼쪽.
벌써 하루를 벌었잖아. 대박. 개꿀. 헐, 사람 너무 많은데? 사람이 왜 없나 했더니 여기 다 있었구나.
오케이.
어우, 냄새.
아, 너무 좋아.
냄새 미쳤다.
나 그냥 오징어 튀김이나 먹을래.
좋다. 어, 타코야끼. 니 타코야끼집 알지?
잘 안 함.
음, 맛있겠다. 비닐치즈 맛있겠다. 이 사이로 들어가야 돼?
어.
아, 그러네.
엄청 저기네.
저기다. 이건 좀 무서운데?
야, 씨.
혈서 같은데?
미쳤다.
아, 없어? 왜?
응? 재료 손질 때문에.
응. 아, 그래? 지금 몇 시요? 아, 애매한데?
애매하네.
어? 오, 이거 밤에 오면 좀 무섭겠다.
그러니까.
아니, 여긴 길이 다 나 있어.
예.
오,
이게 신포동의 매력이 아닐까.
포동포동하네.
포동포동하네.
너도.
나만 하는 거냐?
<laughs> 우.
어? 어? 일단 꺼주세요.
닫았고요. <laughs>
영. 이걸 찍어야지.
시민치,
오케이, 잠깐만.
밑반찬, 고추, 마늘, 김치.
이거 고추.
잘하죠?
자, 오늘도 달려보자. 어제 술병 때문에 아주 하루 종일 아주 쓰러져 계셨어. 어우야.
음, 동치미 맛있겠다.
어, 겁나 시원해.
네, 냉면 육수 맛나. 아, 참 진짜 칠칠맞게 진짜 개쿨하게 그냥 닦아서 쓰는구나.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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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그거야. 이건 확실히 직접 담그신 거야.
냉면 육수로?
아니. <laughs> 김치 한번 먹어볼게요.
김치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진짜 아삭해 보이거든요. 이거 진짜 라면 김치다.
어, 라김이다.
음. 사장님, 김치 직접 담그신 거예요? 네네네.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어, thank you. 한입 하시나요?
음, 좀 더 끓어야 돼.
어, 오케이. 한 잔에. 감사합니다.
너무 무섭네. 어우, 잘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애들이 탈출하는데?
그니까.
네.
제가 자를게요.
망쳐버렸어. 이게 함박 스테이크. 아, 이래서 함박 스테이크도 같이 하는구나.
맞네. 이거 그냥 구우면 한 방이네.
음.
한잔 하시나요? 한입 하시나요?
근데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한입 해보세요. 오케이, 다시 유턴.
음.
한번 넣어볼게요.
맛있어?
음.
맛있지?
맛있어.
음. 겁나 잘 쫄고 있다. 버섯인 줄? 약간 간장 베이스 국물. 뭐지?
음.
찜닭? 아니야. 무슨 소리야 그게. 따지자면 불고기 국물에서 단맛을 좀 많이 뺀 맛이야.
너 뭐 돼?
너 할까?
난 통으로 먹을 거야 그냥.
너 진짜 강하구나. 잠깐.
근데 고추가 계속 벗겨져.
잘 익혀봐. 어우. 너 고추를 벗겨 먹는구나.
음.
어.
어.
옛날에 피자집을 갔는데 부평에 피자집 유명한 거 있거든?
음. 피플즈?
어.
어.
거기 갔을 때 약간 뭐 협찬인지 뭐 광고 영상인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찍으러 온 거야.
어. 어? 거기서?
응.
나도 어.
그래가지고 음식 나왔어. 정말 주구장창 막 몇 장 막 찍고 있어.
아니야, 그거 나랑 갔어.
나도 아니었어.
너 맞았어. 쭉 나왔는데 조명 딱 하고 카메라 계속 여기서 찰칵찰칵찰칵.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고추입니다.
이것도 고추입니다. 어?
웃긴 면 뭐야? 먹구름이 개고 아이가
어. 아니지. 소등 우회가 소등한 후에.
초등한 후에 그 피리 그 피리에 나의 근심을 실어주렴.
아, 너가 별일이 없으면, 응, 너가 별일이 없으면, 너가 그러니까 산이야.
여기 밑에 한번 찍어줘.
이게 등산이야.
아, 죽겠다.
쉽지 않아.
아, 술이 확 깬다. 와, 여긴 미쳤네. 한 번 더 가.
이건 못 가.
그때 난 왜 그랬을까?
얼른 갔다 와. 해가 아직도 안 졌다.
미쳤다.
미쳤다. 너무 덥다.
음, 강하게 강하게.
가자.
가자. 촉촉해.
나도 살짝.
좀 촉촉해.
야, 뭐야.
친구야.
요만한 거 있잖아. 알감자치 막 이런 거.
아, 어, 알감자치. 뭐 있냐 또.
난다나콘, 착하니 이런 거.
어, 나나콘. 착하니, 어, 착하니, 착하니.
옛날에 나나콘 먹다가 그거 되게 딱딱하잖아.
어.
이빨이 나간 거야. 그 김에 그 부분으로 그걸 계속 씹었어. 이게 원래 흔들렸거든.
어.
그래서 먹다 그거 빠졌어.
오.
앞니 흔들릴 때도 일부러 그쪽으로 사과를 베어 물어. 앞니를 이렇게 착 하면 사과는 그대로 있거든? 여기 앞니에 꽂혀있어.
어.
나 할머니 집에 있을 때는 할머니가 항상 그 실 묶어가지고 갖고 있다가 나 막 울먹울먹 해.
어.
이러면서 막 딸려나와. 그거 안 와 하면서 막 옛날 얘기를 해. 그러다가 막 싸질러가지고 이렇게 팍 이러고 그냥 팍 씹어서.
<laughs>
어? 그러면 이렇게 뽑혀있어. 달랑달랑해.
달랑달랑.
봐라 봐라 하면서 보여줘.
눈물 나. <laughs>
또 제껴야 돼.
오우야, 오우야. 이게 연애지.
슬슬 맛이 나온다. 조금 아쉬운 게 파인애플 샤베트 없는 게 좀 아쉽다. 나중에 중코너 하자. 애들만 받아봐.
애들만 받으면 안 돼 또. 복도에 토, 이 잔에 토, 여기에 토, 여기에 토, 여기에 토.
아, 왜 이렇게 토하는 새끼들이 많아. 음식 아까운 줄을 몰라.
몰라? 이십 대 초반 토 안 해봤어?
개했지. 분명히 뽀송했는데?
응.
Two hours later.
놀랍게도 진짜입니다.
솔직히 시크릿 가든 봤겠지.
안 봤어.
시크릿 가든 봤잖아.
시크릿 가든 뭔지 모를 거야. 촛불 가든은 알겠다. 저기 갈비집.
갈비가 그렇게 맛있어?
진짜 알아.
맛있냐고.
삼천 가든. 그러니까 알지.
그만 들어와. 귀엽네.
알아.
글라스 두 개.
예, 필요하십니까요? 저희 오백 하나랑 글라스 두 개만 주세요. 네, 오백 하나랑.
잘해. 주문을 참 잘해.
내가 주문진이야.
Three weeks later.
만두.
응.
만두.
응.
아씨, 짜지 마.
찜해.
배 짜지 마. 나 질 거 같냐고. 뒤돌아봐.
아샹. 액티비야. 똥은 싸야지.
이거랑 그리고 못 참아.
응.
미안해, 이건 못 참아. 김치볶음 참치 마요. 김치볶음은 참치 마요.
알겠어.
이거면 돼.
One eternity later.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